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전천후 감사라고 정해놨는데요. 전천후 감사하는 사람을 정해놨는데 다른 말로 얘기하면 모든 일에 감사하는 사람이랍니다. 쉬운 것은 아니에요. 모든 일에 감사한다라는 것이. 그러니까 말씀 제목을 몇 가지로 딱 정리를 해놓은데요. 먼저 기록된 건 전천후로 감사하는 사람인데, 모든 일에 감사하는 사람인데 또 생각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있답니다. 그럴지라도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 제목 속에서 먼저 은혜를 딱 받았으면 좋겠어요. 전천후 감사, 모든 일에 감사, 그럴지라도 감사, 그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누가 만약에 물어보면 추수감사일이 뭡니까? 물어보면 감사라고 얘기하고 그 네 가지를 얘기하라고요. 전천후 모든 일에 그럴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가지를 먼저 정리를 딱 해놓도록 하십시다. 이 세상을 살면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더라고요. 왜냐하면 내 마음을 몰라줄 때가 있잖아요. 상대방이 내 마음을 알아주면 좋은데, 그럼 서로 같이 살아갈 수 있을 건데. 그런데 믿는 사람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마음 심자를 딱 써놓으라고요. 그리고 앞에다가 어떤 마음이 있으면 좋겠습니까? 한자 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아, 진심. 진심. 진심은 국어사전을 보니까요, 진실된 마음입니다. 거짓됨이 없는 마음입니다. 진심을 모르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부모와 자녀 사이도 마찬가지고요, 교인과 교인 사이에도 목자와 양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저를 대할 때 어떻게 대하라고요? 제가 여러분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한다고요? 진심으로 서로가 대하다 보면요, 아름다운 인격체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일 번이 사람과 사람 사이였어요. 그럼 이 번은 뭘까요? 아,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 이것도 두 자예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어떤 사람도 감사라고 얘기하대요. 심자는 하나 딱 써놓으라고요. 심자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되어지면 좋겠나 살펴보면서요. 한자를 앞에다 적어보니까 어떤 자가 적어지냐면요. 한문을 보니까 온전할 전자가 있어요. 아, 전심. 그러니까 이 시간 정리를 딱 해놔야 돼요. 진심과 전심을 구분을 딱 해놓으라고요. 진심도 중요하고 전심도 중요한데 진심을 먼저 잘 기억하고요. 전심을 잃어버리지 말라고요. 전심을 보니까 온 마음을 다 하는 겁니다. 온 마음을 다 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집중하는 겁니다. 대화를 할 때 그 상대방에 집중하는 것이고요. 뭔가 또 일할 때도 마찬가지로 그 일에 집중하는 것이고요. 예배할 땐 아, 이 예배에 집중하는 겁니다. 이것이 전심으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말씀 제목을 통해 여기까지 정리가 딱 되어진 사람은 정리가 잘 안 되어진 노트에 적어놨다가 집에 가서 한번 보시고요. 근데 대체 적어놓으면 집에 가서 잘 안 본답니다. 지난주 말씀 제목이 뭐였나요? 아, 적어놔도 잘 기억이 안 나죠. 마음종은? 아, 가꾸기였어요. 마음종은 가꾸기. 저는 오십이 주 말씀을 제목을 지금 다 정해놨거든요. 다음 주에 나눌 제목도 정해놨고 연초에 정해놨던 것이 오십이 주까지 계속 이어지고 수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가다가 말씀 제목을 바꿔서 말씀을 준비하는 경우는 있는데요. 쭉 말씀 제목을 쭉 볼 때 그냥 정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오늘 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일에 감사할 것인가, 전천후 감사할 것인가, 그러지 않으면 그럼에도 감사할 것인가, 그럴지라도 감사할 것인가 고민하면서 저는 뭘로 정했다고요? 저는 전천후로 정했어요. 전천후. 운동선수들 보니까요, 히딩크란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축구선수들에게 주장한 것이 있었어요. 우리나라 개성이 강했답니다. 또 선배들의 압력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문제가 있을 때 해결을 잘 못하더랍니다. 그래서 주장한 것이 뭐냐면요, 멀티플레이어를 주장했어요. 수비는 꼭 수비만 한 것 아니라 때로는 중간에 서서 미드필더 역할도 하고 때로는 공격수 역할도 하는데 하나에 치중하지 말라는 거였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공격한다고 해서 나는 수비만 한다고 해서 그냥 그대로 있는 것 아니라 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협력해 주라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진심 더하기 전심은 뭐냐면요, 하나님 앞에서 협력자의 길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무슨 날이죠? 감사. 앞에 추수감사. 들판에 보니까 호국벽과 물이 익었습니다. 그런데 농부들의 아우성이 심합니다. 결실이 많이 없답니다. 결실이 잘 되면 수매값이 또 약하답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도가 내 마음대로 다 되어졌나요? 내 생각대로 다 되어졌나요? 연초에 세웠던 그 계획대로 되어졌다고 우리는 뭐냐면요, 이 자리에 앉아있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때로는 상처 때문에, 때로는 실패 때문에, 때로는 뭔가 아쉬움 때문에, 서운함 때문에, 때로는 어떤 사람은 이곳을 떠나기도 했고요. 또 어떤 사람은 더 가깝게 나올 수 있는 좋은 계기도 되었던 것을 믿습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고 말씀했는데요. 지금의 고난은 결단코 헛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고난은 곧 내게 아, 유익이라고 얘기합니다. 고난은 아픈 것이고 힘든 것이고 고통스러운 것이고 괴로운 것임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잘 견디고 나면 믿음이 점점 더 자라나고 성숙한 사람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추수감사절은 다른 것 생각하는 것 아니에요. 하나님 생각하는 겁니다. 일 년 동안 뭘 생각하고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일 년 동안 도와주신 것 생각하고요. 또 하나님 생각합니다. 일 년 동안 살펴주신 것 생각하고요. 또 하나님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일 년 동안 돌봐주시고 하나님께서 일 년 동안 은혜 주신 것 생각하는 절기가 뭐냐면요, 추수감사절에 대한 절기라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그 마음 갖고 뭐 할까요, 우리는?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요, 그 마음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하는 절기가 오늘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찬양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입니다. 지금까지 잘 된 사람은 뭔가 일이 척척 잘 진행되고 있는 사람도 내 재주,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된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사람은 세 가지를 해야 된답니다. 첫째는 뭐냐면요, 하나님을 생각하라고요. 하나님을. 아, 나 혼자가 아니었구나. 하나님께 내 형편 가운데, 내 처지 가운데, 내 상황 가운데, 내 기쁜 일 가운데, 내 슬픈 일 가운데, 내 아픔 가운데, 내 눈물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생각하는 이유가 있답니다. 우리가 말씀 속에 보니까 육신의 생각은 아, 얼른 대답해요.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하나님 생각하면 생명과 평안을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공급받는 좋은 계기가 된다는 사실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하나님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뭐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반드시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책에는 아마 성경을 공부한 사람들은 그렇게 적어놓은 것 같아요. 하나님께 영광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이었잖아요. 암송할 수 있겠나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께 영광. 그러면 그 말씀 옆에다 제가 적어놓으라고 한 것이 있어요.
오늘 말씀 안에 본문에 나와 있는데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옆에 적어놓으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린 사람 마땅히 뭐 한다고요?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로 정리합니다. 오늘은 뭐 하는 날? 하나님 생각하는 날. 오늘은 뭐 하는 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날. 오늘은 뭐 하는 날? 하나님께 감사의 축제가 있는 날인 것을 믿습니다. 이게 추수감사입니다. 다시 말씀 제목으로 갑니다. 일이 잘 됐다고요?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사람 몇 번째 보라고요? 세 번째 말씀 보라고. 그럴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님의 온 것이 주의 크신 은혜임을 날마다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열악한 환경 속에 있다 할지라도 결단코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사방으로 아, 우겨싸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그냥 내버리지 않는데요. 혼자 내버리지 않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막이었습니다. 광야였습니다. 그런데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가장 귀중한 것을 허락하지요. 먹을 것이 없습니다. 마실 것이 없습니다. 광야 땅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건 뭐냐면요, 만나라는 가장 귀한 음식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우리는 더 하루하루를 지내기가 상당히 어려운 세대가, 세태가 되어져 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세계 정세를 여러분 보십시오. 얼마나 불안, 불안한가요? 북한이 우리나라를 향해서 뭔가 위험한 짓을 한다면 이 나라는 또 어떻게 될까요? 물론 중동 전쟁은요, 종교적인 전쟁도 되고요, 여러 가지 경제적인 부분도 포함되어져 있고요, 미국과 러시아가 개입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좋지 못한 일들이 많이 발생되어질 그런 가능성도 있습니다. 가깝게 우리 북한이 우리나라를 향해서 뭔가 미사일을 발사하고 뭔가 공격 행위를 해온다라면 이 나라의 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살펴주셔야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같이 돌보시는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불안과 염려와 걱정 가운데서 해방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스퍼전이라는 사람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촛불을 보고 감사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달빛을 준대요. 달빛을 보고 감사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햇빛 주시고 햇빛을 보고 감사한 사람에게 주시는 것이 있답니다. 뭘까요?
그건 뭐냐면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는 빛을 선물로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둠의 자식이 아니라고 했어요. 어둠의 자녀가 아니라고 했어요. 우리는 뭐였죠? 빛의 자녀들이에요. 빛의 열매들이라고요. 그런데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했어요? 참 빛이 되어 주신대요. 어두움은 힘듭니다. 불안합니다. 염려가 됩니다. 걱정이 됩니다. 그런데 어둠을 뚫고 나가면 나를 위해서 빛이 예비되어 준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조금만 더 참고 인내하면 반드시 이 고난의 여정과 과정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진정대로 만나게 되면요, 그곳에 새로운 희망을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추수감사절은 다른 것 아니에요. 추수감사절은 새롭게 결단하고 새롭게 출발하는 시간이라고요. 은혜를 알지 못한 사람이 다시 은혜를 생각하게 되고, 감사를 알지 못한 사람이 다시 감사를 생각하게 되고, 영광을 알지 못한 사람이 다시 한번 영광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깊이 있게 생각하는 절기가 추수감사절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경이 문제가 아닙니다. 조건이 문제가 아닙니다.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고 지식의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열정이 회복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세 가지 말씀을 살펴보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우리는 왜 감사하지 못합니까? 라는 겁니다. 왜 감사하지 못할까? 대부분 사람들이 감사하지 못한 이유는 딱 한 가지랍니다. 감사할 조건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하십시오. 감사할 조건을 찾으면 절대로 감사할 수가 없답니다. 자녀를 결혼시킨 가정을 보니까요, 결혼시켜본 분들은 아실 겁니다만 사위를 얻고 며느리를 얻는데 백 퍼센트 딱 내 마음에 쏙 들었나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뭔가 미흡합니다. 뭔가 부족해 보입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결정을 할까요? 그건 다른 것 때문에 그런 것 아니라 내 잣대로 보면, 내 생각으로 보면, 내 기준으로 보면 뭔가 부족하고 모자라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허락할 때가 있습니다. 결혼을 허락하지요. 그건 뭐냐면 다른 것 때문에 그런 것 아니라 서로 약한 존재가, 서로 부족한 사람들이 서로 서로 힘을 합쳐가다 보면 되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서로 결혼을 허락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내 마음에 쏙 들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몸된 우리 신원대도 여러분의 마음에 쏙 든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미흡하고 연약하고 부족한다 할지라도 내 집이라고 생각하면요, 이곳에서 안정을 얻고 있고요, 이곳에서 평강을 얻을 수 있고요, 이곳에서 영적 자유를 얻을 수 있고요, 영적 친교가 이곳을 통해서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는 세 종류의 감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과연 어떤 부류의 사람인가 잘 보도록 하십시오. 첫째 부류의 사람은 뭐냐면요, 매사에 불평이에요. 매사에. 그러니까 이건 뭐라고 표현했냐면요, 사계절로 불평하는 그런 사람인데요. 봄은 봄이라고, 여름은 여름이라고, 가을은 가을이라고, 겨울은 겨울이라고 불평하는 사람입니다. 위험한 사람입니다. 근데 불평은 꼭 다시 뭐가 있냐면요, 달고 다니는 것이 있어요. 삼불이라는 것이 있어요. 삼불. 일불은 불평, 이불은 불만, 삼불은 위험한 것이죠. 그때 비로소 뭐냐면요, 하나님마저도 불신해버린답니다. 그러니까 불평은 점점 더 자라나서 불만이 쌓이게 되면 결과는 누구에게? 하나님까지도 불신해버리는 그런 어려운 이 사람이 되는 것이 뭐냐면요, 사계절로 불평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에서도 불평합니다. 집에서 제가 집에서도, 그리고 가정, 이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직장에 들어가서요, 불평하는 사람으로 자리매김하지 말고요, 참 저 사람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다. 아까 말씀드렸어요. 저 사람은 참 사람과 사람을 대할 때에 아, 진심으로 대하는 사람이다. 나의 연약함을 알고도, 나의 부족함을 알고도 저 사람은 참 나에게 따뜻한 마음과 함께 진심으로 대해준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요, 그 사람이 평안을, 그 사람에게 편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고요, 그 사람의 마음을 열 수 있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이 공개가 되면 여러분 꼭 그렇게 인정받기를 바랍니다. 저 사람은 하나님을 위해서 온 마음을 다 드린 사람, 그 사람이 두 자로 전심으로 믿는 사람. 나중에 또 확인할 겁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물어본 대답을 어렵지 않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것이 잘 안 되어져서 고민하는 거예요. 그것이 안 되기 때문에 더 기도하는 겁니다. 왜 내가 진실되게 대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전심으로 대하지 못하는가라는 그 아쉬움이 있거든요. 두 번째 사람이 있답니다. 두 번째 사람은 뭐냐면요, 불평할 거 불평하고 감사할 것은 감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얼마나 계산적인가요? 불평할, 불평할 것 앞에는 노멘하고요, 감사할 것 앞에는 아멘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러나 이 신앙은 우리 말씀 제목 이 배가 됩니다. 아까 말씀 제목 뭐였죠? 전천후 감사. 또 두 번째는 잘못하네요. 모든 것에 감사. 세 번째도 가야 되는데 그럴지라도 감사. 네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우리는 그 전에 감사에 대해서 배웠어요. 한 자, 두 자, 세 자, 네 자, 다섯 자에 대해서 배운 적이 있어요. 한 자는 뭘까요? 또 감사. 두 자는 이제 내년에 물어봐야 될 건데 또 역시 감사. 잘 기억이 안 난가요? 세 자는 뭘까요? 갖다 어거지로 맞추면 안 돼요. 그래서 감사. 네 번째, 그러니까 감사. 다섯 번째, 그럴지라도 감사. 일곱 번째, 여덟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또 감사하고 역시 감사하고 그래서 감사하고 그러니까 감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그런 축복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째 감사는 첫째, 첫째 사람은 불평한 사람이었고, 두 번째 사람은 감사는 감사하고 불평은 불평하고 얼마나 계산적이고 얼마나 척척 맞습니까? 세 번째는 어떤 사람일까요? 세 번째는 어렵지 않게 생각이 되는데 전천후 감사하는 사람이 있답니다. 이미 전천후 감사에 대해서는 얘기했어요. 봄에도 감사하고 여름에, 가을에, 겨울에 다 감사합니다. 이것도 감사, 저것도 감사. 악조건 속에 빠졌다 할지라도 결단코 낙심하지 않으면 헤쳐나갈 수 있는 햇빛이 우리 가운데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걸 지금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어려운 때에, 이 고통의 때에, 이 슬픔의 때에 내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주님을 더 강력하게 의존하고 주님을 더 강력하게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고난 때 믿음이 성장하지 못하면 안 된답니다. 이겨낼 수가 없답니다. 그러면 크나큰 두 번째, 그러면 전천후 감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거예요. 전천후 감사가 되기 위해서는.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나왔습니다. 읽어볼까요? 가로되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와 싸운즉 또한 적신이 그리로 돌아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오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어다. 아멘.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말씀의 핵심이 뭐냐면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겁니다. 모든 것이. 그러니까 뭐냐면 그래서 감사하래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를 부탁합니다. 믿음의 눈이 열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죠. 그러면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긍정이 됩니다. 그리고 감사가 됩니다. 그런데 믿음의 눈이 아니고 불신의 눈으로 보죠. 그 모든 것이 다 오해투성이에요. 속상하죠. 그러면. 그럼 반드시 뭐냐면요, 오해하지요. 시험 들고 섭섭할 가능성이 많답니다.
이 시간 부탁합니다. 눈을 어떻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뭘까요? 영적 안목 키우기예요. 영적인 안목이 키워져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보면 답답해요. 지금 보면 절벽이라고. 그런데 안목이 있는 사람은 뭐냐면요, 먼 미래를 본답니다. 내일을 본답니다. 나무를 왜 심습니까? 오늘 심어놓으면 내일 열매가 맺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 집에 포도나무가 하나 있는데요. 모르겠습니다. 이 년 뒤에 삼 년 뒤에 열매가 맺힐지 모르겠습니다. 열심히 정성스러워서 물을 줘보기도 하고 티비를 줘보기도 하는데 그것이 어떻게 결실 맺을지 모르겠어요. 전 처음에 올해 어떻게 되나 하는데 올해는 되지 않습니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때가. 이 과정을 잘 견뎌내면 하나님께서 때로는 비를 주고 때로는 바람을 주고 때로는 햇빛을 주면서요, 이 나무를 키워가게 될 것인데요. 이 나무를 통해 소출하고 결실할 때, 열매 맺을 때 많은 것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요, 하나님께서 그 결실에 대한 기쁨을 가정해 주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에게도 지극히 작은 것 때문에 은혜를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부탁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감사 충만이 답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모든 것이 이해가 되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발견하는데 믿음의 눈이 아니죠. 그러면 그 사람은 계속 절망해요. 나 이러다 안 될란가 보다. 나는 못할 사람이구나. 나에겐 가능성이 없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 라는 생각을 갖게 되면요, 그때부터 어둠의 영이 나를 지배합니다. 이 시간 어둠의 터널을 끝장내시고요, 이제는 빠져나와서 새로운 광명, 새로운 햇빛이 있는 밝은 곳으로 탈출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추수감사일이 바로 그것이었어요. 근심 걱정 뽑아내고 그곳에 뭐 심을까요? 기쁨의 열매를 심자고요. 눈물 한숨은 뽑아내고 영의 즐거움을 심어야 되고요. 절망과 포기는 뽑아내고 희망과 비전을 심어서 절망했던 사람이, 포기할 뻔했던 사람이 미래를 받아보면 희망과 비전이 생겨나지요. 그러면 그 사람 속에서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하고 그 사람 가운데 하나님은 플러스 알파의 거룩한 복까지도 임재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말씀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말씀 가운데 보니까 그렇게 얘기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려면. 오늘 본문 말씀이 다 나왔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에 두 개 나왔고요. 세 가지 말씀인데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려고 하면 십오 절 상반절에 나왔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했습니다. 일 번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마음을 주장하면 됩니다. 그렇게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야 돼요. 불안하다, 염려된다, 걱정된다, 그건 뭐냐? 하나님을 믿지 못한 증거래요.
만약에 내 마음속이 조석으로 움직이고 조석으로 바뀌지요? 그러면 두 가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성격의 문제가 있던가 믿음의 문제가 있던가. 그러면 성격의 문제가 있죠? 그러면 성격 개조 작업을 해야 돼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가식이 있어서는 안 돼요. 위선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요. 포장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요. 있는 그대로 대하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 뭔가 가진 척하고 아는 척하고 잘난 척 하려다 보니까 사람의 자신감을 잃어버리잖아요. 있는 모습 그대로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나를 못 배웠다고, 내가 갖지 못했다고, 믿음 없다고 업신여기지 않는데 내 스스로 그런 자괴감 속에 빠질 때가 있거든요. 결코 그렇게 대하지 않습니다. 진심으로 대하면요. 내 마음이 먼저 치고 들어가지 않기를 원하고요. 내 마음 속에 먼저 풍요와 풍부의 영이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있어요. 마음으로 저버린 사람이 있다고요. 이 시간 부탁합니다. 마음가짐을 든든하게 해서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풍성한 은혜의 열매가 가득가득 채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거할 때 감사하게 된대요. 십육 절 읽어볼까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아멘. 그리고 우리의 마음속에 말씀이 채워질 때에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받지요. 그러면 사람들이 뭐 받을까요? 은혜 받는 겁니다. 은혜 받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추수감사를 통해서 은혜가 충만하게 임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은혜가 충만하게 임재해서요, 그 사실 날마다 간직하라고요. 세 번째 사실 나옵니다. 십육 절 중반절에 나옵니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라고 얘기했습니다. 세 번째는 그렇게 적어놓으면 됩니다. 감사로, 감사는 입술의 열매로 표현되어져야 된대요. 그러니까 오늘 감사 가운데 가장 귀한 것은 뭘까요? 입술의 입술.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누가 할 수 있나요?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다. 아이들도 할 수 있고 어른도 할 수 있고 가난한 사람도 할 수 있고 부자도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추수감사는 뭐냐면 입술의 감사의 열매가 있는가 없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의 감사는 플러스가 나타나고요. 입술의 감사가 없고 원망, 불평, 근심, 염려, 절망, 좌절이지요. 그럼 그 사람은 뭐냐면요, 매사가 다 뭘까요? 불신이에요. 불평이에요. 불만이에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추수감사를 통해서 다시 새롭게 감사의 자리 가운데 들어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에 대한 결론입니다. 서두로 다시 돌아갑니다. 제목, 전천후 감사.
모든 일에 감사. 그럴지라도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그런 사람은 또 세 가지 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생각하는 겁니다. 아멘. 그런 사람은 뭐 한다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답니다. 그런 사람은 뭐예요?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에 나왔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안답니다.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진심으로 대하시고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는 온 마음을 다해서 온 정성을 다해서 그것이 뭘까요? 그것이 예배답니다. 오늘 추수감사 예배가 그냥 한 번 드리고 드린데 그쳐버린 것 아니라요. 온 마음을 다하고 온 정성을 다해서. 그러니까 추수감사절은 세 가지 은혜가 있는 거예요. 청교도의 정신도 있고요. 그리고 이웃사랑의 정신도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정신도 있답니다. 오늘 그 은혜의 감격에 충만하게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